안녕하세요, 뱀입니다. 이거 상당히 재밌는 판이 나왔는데, 제목을 뭘로 할까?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 제목 보면은 아마 근데 확실히, 제목 보고 오셨을 거니까. 음, 네, 그럼 제목은? 누가 누가 더 빨리 초월하느냐? 내용이 재미없는데, 여튼 대충 그런 종류의 제목이 될것 같습니다. 저도 초월 위치를 올리고 있고, 상대도 초월 위치를 돌리고 있는 기가 막힌 상황입니다. 자, 여기서 초월이 잡혔고요 자, 이제부터 시작하는 슈퍼 레비대전 <laughs> 자, 시작합니다 누가 누가 명치에 많이 갖다 꽂을까 I t s just l I k e b a c k I n t h e o l d d a y s 자 다시한번 레비 그리고 저 친구는 되게 재밌는 짓을 하는데 내 명치에다가 1딜이라도 더꽂으려고 관통의 룰을 여기다 낭비를 합니다 사실 그냥 2딜로 사용한건데 와 아, 진짜 소름돋았어요 와 저런 공격적인 사람도 있구나 그리고 나도 다시 슈퍼 레비 <laughs> 레비가 몇 명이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한 마리 like 더 나옵니다 지금 자 지금까지 총 다섯 명의 레비가 나왔고 아, 레비 이렇게 모으는 것도 힘들텐데. 상대가 관통론이 있었으면 여기서 1위를 들만했겠죠? 자 마지막 여섯 번째 레비가 나왔습니다. Like 어 제목 생각났다. <laughs> 자 여튼. 자, 6명의 레비가 모두 나온 상태에서 서로 이제 킬각을 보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 상대가 아까 뭐 증폭도 많이 했고 해 가지고 슬슬 나오겠 거니. 그래서 여기서 많이 쫄았습니다. 근데 초월 안 하더라고요. 자 여기서 끝납니다. 과연 상대가 관통의 룬을 거기서 낭비하지 않았다면, 아까 진화하지 않은 레비한테 한 대를 맞지 않았다면, 그러면은 제가 질 수도 있었어요. 이제 모르겠어요 뭐. <laughs> 코스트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자 여튼 재밌어 이런 영상은 여기서 끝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보시느라 다음에 봐요